안녕하세요. 오늘은 마태복음 18장 15절부터 35절까지 말씀을 가지고 목장 성경 공부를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그 15절부터 20절까지는 용서에 관한 말씀을 하시는데요. 그 중에 특별히 15절부터 17절까지의 말씀은 믿음의 식구들 안에서 특별히 교회 내에서 죄를 지은 사람에 대한 치리나 징계 절차에 관한 원칙으로 많이 인용되는 구절입니다. 그리고 이제 18절부터 20절까지는 그 내용을 좀 좁게 해석한다면 교회가 이렇게 치리와 징계를 할 수 있는 권위를 가진 믿음의 공동체라는 것을 확인하는 그러한 내용이 되겠습니다. 크게 보면은 이 15절부터의 내용을 보면 교회 안에서의 치리와 징계는 네 가지 절차를 통해서 진행되어진다라는 것을 이야기하고요. 그리고 그러한 치리와 징계의 최종 목적은 그 사람을 벌주는 것에 있는 것이 아니라 죄를 범한 사람의 회복에 있다라는 것을 이야기합니다. 그것이 나오는 부분이 어디냐 하니까 15절 후반절에 보시면 어떤 사람에게 충고했는데 그가 너의 말을 들으면 너는 그 형제를 얻은 것이다. 그렇게 해서 궁극적으로는 그 사람이 죄에 빠져 있다가 그것에서 회개하고 돌아오는 것, 그것이 이제 교회 내에서의 치리와 징계의 근본 목적이라는 것을 이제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네 가지 그 단계를 보시면 첫 번째는 어떤 피해 당사자나 또 그것을 인지한, 사실을 인지한 사람이 죄를 범한 사람에게 가서 단 둘이서 그에게 충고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 사람이 죄를 시인하고 회개하면은 이제 되는 것이죠. 근데 그 사람이 이제 단둘이 한 그 말을 듣지 않거든 그 다음에 이제 두 번째 단계가 한두 사람을 데리고 갑니다. 그리고 가서 그 사람으로 이제 증인을 삼고, 그리고 또 그 사람을 통해서 중재도 하고, 그렇게 해서 결과적으로 또 회개하고 돌아오는 것, 그것이 이제 두 번째 단계인데, 이 두 번째 단계도 이제 효과가 없으면 세 번째 단계로는 교회에 이야기하여라 라고 되어 있습니다. 이건 이제 좀 쉽게 이야기하자면 교회의 목회자나 어떤 리더십, 저희 같으면 이제 집사회가 되겠죠. 그러한 리더십이나 목회자가 그 죄지은 사람에게 교회를 대표해서 권고하는 것입니다. 그리고도 이제 만약 그 사람이 말을 듣지 않으면 네 번째 단계가 이방 사람이나 세리로 여겨라 라고 하시는데, 이방 사람이나 세리는 어떤 사람이냐니까 믿지 않는 사람입니다. 그러니까 죄를 범한 사람에게 충고하고 회개하고 하기를 권고했는데 그 말을 끝까지 안 들으면 그 사람은 믿지 않는 사람이다라는 거죠. 그래서 교회의 일원으로 취급하지 않는다라는 그런 뜻입니다. 예를 들어서 저희 교회 같으면 저희가 이제 예수님 믿고 침례받고 하면은 교회 회원 신청을 해서 저희 교회 정식 회원 교인이 되죠. 그런 회원 교인이 그 교회의 권고나 그러한 회개에 대한 권고를 받아들이지 않는다면 그 사람으로부터 이제 회원 교인으로서의 자격을 박탈하는 그 단계가 이 네 번째 단계에 해당한다고 할 수 있습니다. 근데 이제 18절 내용으로 넘어가시면 이제 어떻게 되냐 하니까 그러한 징계에서 살짝 넘어와서 18절 내용은 사실은 16장 19절에서 예수님께서 사도 베드로에게 하신 말씀과 또 동일한 말씀을 하십니다. 너희가 땅에서 매는 것은 하늘에서도 매일 것이요 땅에서 푸는 것은 하늘에서도 풀릴 것이다 라는 그러한 말씀을 하시는데, 그러니까 이 사도 베드로에게 주었던 그 권위가 모든 제자들과 교회로 확장되어지는 것을 이야기합니다. 그러면서 또 이제 19절, 20절에 보시면 두세 사람이 내 이름으로 모여서 함께 이렇게 기도하고 할 때 하나님께서 그 기도를 들으시고 응답하신다라는 그런 말씀이 있습니다. 근데 이제 18절, 19절, 20절을 앞에 나온 그 내용과 연결을 시켜서 해석을 하면 어떻게 되냐 하니까, 교회가 어떤 사람에게 징계와 치리의 절차를 밟으려고 하면서 한 뜻으로 모아서 기도하면 예수님께서 거기에 함께 하셔서 올바른 교회 안에서의 징계가 되게 하시고 그걸 통해서 회복이 되게 하신다라는 그러한 좁은 의미로 해석이 가능합니다.
그러면서도 또 한편으로는 좀 넓은 의미로 해석을 한다면, 그러니까 믿음의 식구들이 예수님의 이름으로 두세 사람이 모이면 예수님께서 거기에 함께 하시고 그리고 그 기도를 들으시고 응답하신다라는 그러한 내용으로 좀 더 넓은 의미로 해석이 또 가능합니다. 그래서 앞에 내용과 연결시켜서 해석을 할 수도 있고, 이 부분을 따로 떼어서 좀 더 넓은 의미로 해석이 가능하다는 것을 여러분들이 염두에 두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난 다음에 이제 21절부터 넘어가시면 그 용서할 줄 모르는 종의 비유가 나오는데요. 이 우화죠. parable은 아주 유명한 parable인데 이 시작은 어디서 되어 있냐니까 제가 여러분에게 나누어 드리는 그 교안에는 적지 않았지만은 그 15절부터 나온 그 내용에 넘어가면서 이제 21절에 사도 베드로가 예수님에게 질문을 합니다. 형제 자매가 나한테 죄를 지으면 그 사람을 언제까지 몇 번이나 용서해 주어야 합니까? 라는 그러한 질문을 예수님께 합니다. 그래서 이 사도 베드로는 그러죠. 7번까지 하여야 합니까? 라고 묻습니다. 그러니까 사도 베드로는 7번 정도면 괜찮은 숫자다라는 그런 생각을 가지고 질문한 것 같은데 예수님은 뭐라 그러시냐 하니까 70번을 7번이라도 해야 한다라고 하십니다. 이걸 이제 그냥 수학적으로 계산하면은 490번이 되는데요. 그거보다는 이 7이라는 숫자는 완전한 숫자입니다. 완전에다가 완전을 곱하니까 정말 완전한 숫자가 되니까 이것은 거의 무제한으로 용서하라라는 그런 말씀이 됩니다. 그러한 말씀을 하시고 예수님께서 이어서 23절부터 이 parable을 이야기하시는데요. 주 등장인물은 3명입니다. 왕이 나오고요. 첫 번째 10,000달란트 빚진 종, 또 두 번째로 100데나리온 빚진 종이 나옵니다. 첫 번째 이 10,000달란트를 왕에게 빚진 종은 정말 엄청난 돈을 빚진 사람이죠. 이 한 달란트가 노동자의 15년 품삯입니다.
근데 제가 이제 이 파워포인트에 보여드리는 것처럼 현재 휴스턴에서 시간당 최소임금이 7불 50센트입니다. 그걸 가지고 하루 8시간을 계산하고 1년 365일 중에 토일요일 52주를 빼고 나서 15년 품삯을 계산하면은 거기에다가 또 만 달란트를 곱해버리면 어떤 금액이 나오냐니까 대략 한 2.27 billion 달러가 나옵니다. 이만한 돈을 지금 빚지고 있다라는 거죠. 이건 다시 말해서 도저히 갚을 수 없는 금액이라는 소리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제 그 왕이 그러죠. 네가 가진 것 다 팔고 그 다음에 너하고 너 가족들 모두 다가 종으로 팔려가서 그렇게라도 갚아라라고 이야기하니까 이 종이 애원하죠. 참아달라고, 다 갚겠습니다. 사실 말은 다 갚겠습니다 하지만 이건 갚을 수 없는 금액이니까 이제 그냥 입에 나오는 말을 한다고 지금 할 수 있는 그 상황인데요. 그냥 근데 왕이 불쌍히 여겨서 빚을 없애주죠. 그런 상황인데 이 비유를 한번 생각해 보겠습니다. 저희들이 엄청난 빚을 졌습니다. 왕한테 또는 주인한테. 그런데 이 엄청난 빚은 우리의 죄가 우리의 죄에 비유할 수 있습니다. 엄청난 빚 때문에 갚지 못하는 상황이 되었다는 것은 우리 힘으로 이 죄 문제를 해결할 수 없다라는 것을 비유할 수 있고요. 근데 왕이 자비를 베풀어서 우리의 그 빚을 탕감해 주는 것은 우리의 죄를 용서해 주시는 하나님의 은혜를 지금 이야기한다고 볼 수 있습니다. 그렇죠. 그런데 이제 이 첫 번째 종에 대한 비유가 끝나고 두 번째 종으로 넘어오는데 이 첫 번째 종이 나와서 자기한테 100데나리온을 빚진 종한테 다른 종에게 가서 100데나리온을 갚지 못했다고 감옥에 넣어버리죠. 이 100데나리온은 노동자 하루 품삯입니다. 그러니까 한 3달 조금 더 되는 그 품삯을 지금 빚진 거죠. 자기 만달란트하고 100데나리온은 비교할래야 비교할 수 없는 그런 것인데도 이 두 번째 종이 정말 엎드려서 간청한다고 합니다. 살펴달라고. 근데 그걸 듣지 않고 그냥 감옥에 넣어버리죠. 그러니까 이제 다른 종이 왕에게 일러 바칩니다. 그래서 그 첫 번째 종이 이제 감옥에 갇히게 되는 상황이죠. 그러다 보니까 이 첫 번째 종이 다시 불려와서 결국에는 갇히게 되는 이유는 33절에 나옵니다. 왕이 또는 주인이 자신을 불쌍히 여겨서 용서한 것처럼 다른 종을 불쌍히 여겼어야 하는데 그렇지 않았다라는 거죠. 10,000달란트라는 것을 용서받았으면 100달란트, 100데나리온 정도는 가볍게 용서할 수 있어야 되는데 그걸 하지 않았기 때문에 다시 감옥에 갇힙니다. 그런데 34절에 보면 그 주인이 어떤 말을 하냐 하니까 빚진 것을 다 갚을 때까지 가두어 두게 하였다라고 합니다. 이 10,000달란트는 도저히 갚을 수 없는 그런 금액이라는 것을 전제로 하고 이제 스토리가 진행되었거든요. 그러니까 다시 말해서 못 갚을 돈입니다. 이거는 감옥에서 영원히 죽을 때까지 못 나온다라는 그런 말씀을 지금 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이제 35절로 넘어가는데요. 이 35절이 이 parable의 결론이면서도 가장 중요한 메시지입니다. 무슨 말씀이냐니까 하늘나라에서의 특징을, 삶의 특징을 대해서 이야기하고 있는데, 하늘나라에서의 용서는 그리고 그 하나님이 주시는 자비에 대한 원칙입니다. 이것이 뭐냐니까 우리가 하나님으로부터 죄 용서를 받고 자비를 경험한 사람으로서 우리가 진정으로 변화를 경험한다면 그 결과로 우리는 다른 사람에게 같이 자비를 베풀고 용서할 수 있어야 한다는 것이죠. 그러니까 이건 용서해야 한다는 원칙이라기보다는 용서를 받은 사람은 자연스럽게 다른 사람을 용서한다라는 그런 원칙을 우화를 통해서 예수님께서 지금 말씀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사실 그래서 우리들이 조심해야 되는 부분이 그런 부분입니다. 우리 크리스찬들은 적어도 나 그 사람 용서 못해.
라고 하는 그 말은 할 수가 없는 것이 우리 크리스찬입니다. 이 비유에서처럼 우리가 용서받은 것은 10,000달란트를 지금 그 빚을 탕감받은 상황이거든요. 그런데 그러한 우리들이 우리한테 어떤 잘못을 한 사람을 가지고, 즉 100데나리온을 빚진 사람한테 그거 갚아라고 하는 그 상황은 하나님께서 보시기에 용서받은 사람으로서 마땅하지 않은 행동이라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정말 조심해야 됩니다. 이 부분만큼은 용서받은 그 종, 용서할 줄 모르는 종의 비유는 우리가 마음 가운데 항상 담고 있어야 되는 그런 비유가 아닌가 싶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어떤 그 용서에 관한 것을 하면서 징계에 대한 어떤 원칙, 그리고 그 용서에 대한 어떤 또 원칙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는 그런 시간을 가져보았습니다. 네, 목장 성경 공부 통해서 또 함께 나누시며 그렇게 은혜 받으시는 여러분 되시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수고해 주시기 바랍니다.